하고 싶은 건 많은데 막상 뭘 해야 할지 모르겠는 그 감정 겪어본 적 있으세요? 책 쓰고 싶고 사업도 하고 싶고 돈도 벌고 싶고 멋진 삶도 살고 싶어요. 근데 정작 오늘 뭐부터 해야 할지는 모르겠는 거죠. 출판? 뭐부터 해야 해? 스마트 스토어? 아이템 선정부터 막막한데? 사업? 브랜딩이 먼저야? 아이템이 먼저야? 막막하니까 계획표를 세우긴 했는데 막상 그걸 보면서도 아니 이게 맞나? 뭐 싶고 결국 내일로, 그 다음 주로, 나중으로 미루게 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자책합니다. 아, 나 진짜 의지 없다. 난 왜 이렇게 게으르지? 근데 그건 게으름이 아니라 방향이 없어서 당연히 멈춘 상태예요. 사람은 해야 할 일을 모르면 아무것도 하지 않게 됩니다. 이건 의지의 문제가 아니에요. 뇌가 불확실성을 싫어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건 나약해서가 아니라 내가 뭘 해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막연함이 생기는 세 가지 원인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비교해서 오는 무력감. 나는 사업하고 싶은데 친구는 벌써 월천 벌고 있어. 나는 출판하고 싶은데 저 사람은 벌써 책 다 썼네. 이 비교는요, 행동을 자극하는 게 아니라 나를 멈추게 만듭니다. 왜냐면 그 사람은 다 끝낸 상태고 나는 이걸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니까 차이가 너무 커서 처음부터 포기하고 싶어지거든요. 그럴 땐 이렇게 생각하세요. 난 아직 한 페이지도 안 넘긴 상태고 저 사람은 10권을 끝낸 상태일 뿐이다. 비교는 막연함을 증폭시킬 뿐입니다. 두 번째, 지나치게 큰 목표 설정. 스마트 스토어로 월 1,000 벌자. 내 브랜드 만들자. 나는 1년 안에 책 낼 거야. 좋아요. 근데 그 큰 꿈 앞에 첫 걸음이 없으면 사람은 아무것도 못해요. 예를 들어 책을 출판하고 싶다는 생각은 있는데 지금 노트북 앞에서 멍하니 있잖아요. 왜냐면 첫 문장이 안 떠오르기 때문이에요. 꿈은 좋아요. 근데 막연한 목표는 실행력의 적입니다. 세 번째, 도전 전에 답을 다 찾으려는 습관. 내가 뭘 하고 싶은지도 모르겠고, 내가 뭐에 맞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아무것도 못하겠어. 이건 정답을 찾으려고 하다가 행동을 미루는 전형적인 패턴이에요. 꿈이 생기기 전엔 일단 손을 써봐야 감이 와요. 뭘 하고 싶은지 모르면 뭘 안 하고 싶은지라도 해보면서 찾는 거예요. 완벽한 계획 없이는 시작 못한다는 생각은 막연함을 평생 끌고 가는 습관이 됩니다. 첫 문장을 쓰면 두 번째 문장은 조금 더 쉬워지고 첫 제품을 올리면 두 번째 아이템은 조금 더 보입니다. 막연함은 계획을 짜는 시간이 아니라 작게라도 움직이는 시간 속에서 사라집니다. 다음 영상에선 행동을 미루는 원인 6가지 중 네 번째 부담감에 대해 이야기할게요.